안녕하십니까. 일산 아파트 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주제가 전세 살면 절대 안 되는 이유 두 번째 2탄입니다. 그때 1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전세금 3억 5천을 주고 잘 살다가 2년 뒤에 이제 3억 5천을 다시 받고 이제 나왔습니다. 그러면 나는 과연 손해본 게 없을까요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그죠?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인해서 2년 전 3억 5천과 지금 3억 5천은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손해본 거예요. 물가 상승률만큼 최소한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때 3억 5천하고 지금 3억 5천의 화폐 가치가 달라졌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전세 살면 안 되죠. 자, 오늘은 전세 살면 안 됩니다 2탄인데 왜 전세 살면 정말 안 되는지 한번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저한테 1억 5천밖에 없었어요. 자, 1억 5천으로 뭐 일산이 백마마을에서 아파트 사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전세 3억 6천, 전세 3억 6천이 있는 37평 아파트를 사게 됐습니다. 그런데 지금 뭐 몇 달이 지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게 이제 총 매매가 5억 1천이 된 거죠. 근데 지금 5억 5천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제가 투자한 거에 비해서 어쨌든 4천 정도 벌은 거죠. 그죠? 자, 이 수익 구조를 잘 생각해 봅시다. 사실은 저는 1억 5천밖에 없었지만 그 전세 사는 그분은 3억 6천이 있었잖아요. 그러면 이 4천만 원 급성장, 이제 수익률이 생겼는데 이게 누구 거예요? 전세 사는 그분이 훨씬 더 많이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익률은 소유주인 제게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전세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나는 전세 살면서 집주인이 돈을 뻥튀길 수 있게 뭐 옆에서 내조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3억 6천을 다시 돌려받는데 이자가 1원이라도 붙습니까? 이자가 없는 거죠. 그러면 집주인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. 3억 6천에 대한 이자를 한 푼도 내지 않고 저는 레버리지로 활용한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뚝딱 몇 개월 만에 4천만 원을 벌었습니다. 보통 중소기업 연봉 4천 되나요? 힘들죠. 그죠? 그러니까 중소기업 다니는 일반 사원들보다 훨씬 더 아파트가 돈을 잘 번다는 게 맞습니다. 그죠? 잘만 투자를 하면.
지금 일산 백마마을 이 주변에 4단지라던가 5단지라던가 백송마을, 강촌마을 할 것 없이 지금 전세는 없습니다. 전세 대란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월세 없습니다. 그게 다 창릉 3기 신도시 분양받기 위해서 이사 오는 수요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왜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오는지 아십니까? 창릉 3기 신도시 분양 배정이 이 고양시의 30%, 고양시의 30%가 됩니다. 그 다음 경기도의 20%, 나머지 50%인데 일단 이 경기도 이사를 오게 돼서 2년 거주하게 되면 고양시 그 30%의 1순위가 되는 거예요. 지원할 수 있는. 물론 그게 당첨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 거죠. 다만 당첨이 고양시에서 당첨이 안 되더라도 경기도 20%에 또 재도전할 수 있습니다. 거기서 또 떨어졌다. 그럼 나머지 50%에 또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려 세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다들 막 몰려오는 거겠죠. 그죠? 어쨌든 오늘은 전세 살면 정말 안 되는, 전세 살면 누구 좋은 일만 시켜준다? 집주인 좋은 일만 시켜준다. 그러니까 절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전세 살면 안 됩니다. 대출을 내서 소유권이 내 앞으로 되어 있는 내 집에 들어가서 사셔야 됩니다. 이자? 요즘 이자 초저금리입니다. 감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야만 아파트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이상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